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노조의 건설사들 천육백팔십육억을 뜯겼다. 네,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대전일보에서 보도하고 있는데요. 노조 무법지대 백십팔 개 건설사 삼 년 동안 천육백팔십육억을 뜯겼다라는 것입니다. 네, 이게 국토부 건설 현장 불법행위 피해 사례 실태 조사를 발표했다라는 것입니다. 네, 천사백구십사 곳 현장에서 불법행위 이천칠십 건 신고가 됐고, 네, 월례비 요구 일 위, 네, 이러한 얘기를 하고 있고요. 네, 이 A건설은 노조로부터 조합원을 채용하거나 이에 응하지 않으면 발전기금을 낼 것을 강요받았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해당 노조의 조합원을 채용하지 않고 삼백만 원의 발전기금을 울려 울며 겨자 먹기로, 에, 울며 겨자 먹기로 제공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네, 또, 에, 비개발인 공동주택 건설 현장에서 네 개 건설 노조로부터 외국인 근로자 출입 통제 등 작업 방해와 수당 지급 요구 등 관철을 위한 쟁의 행위로 인해 사 개월 동안 공사가 지연이 됐다라는 것입니다. 국토교통부가 발표한 건설 현장 불법 행위 피해 사례 실태 조사에 따르면은, 네, 지난 십이월 삼십일부터 지난 십삼일 이 주 동안 전국 천사백구십사 곳 현장에서 월례비 강요 등 불법행위 이천칠십 건이 신고됐고, 국토부는 대한건설협회, 한국주택협회, 대한전문건설협회의 건설 관련 단체 십이 곳을 통해 조사를 진행했다라는 것입니다. 네, 이게 노조 전윤비를 강요하는 사례, 월례비 요구하는 사례, 뭐 이런 에, 사례들이 계속, 어, 전개가 되고, 네, 이게 참 이렇게 해서 총 피해액이 천육백팔십육억 원에 에, 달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철저한, 에, 조사가 이루어져야 된다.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시민단체들도 마찬가지고 뭔가 이렇게 단체가 만들어지면은 그 단체가 항상 권력화돼요. 예, 권력화돼가지고, 예, 결국에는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종교도 마찬가지죠. 종교도 단체화되고 권력화되고, 또 시민사회단체들도 마찬가지고, 정당도 마찬가지고, 또 정치 패거리들도 마찬가지죠. 네, 그래서 정치 패거리들도 항상 뭉치면은 그 속에서 예, 부당한 예, 상황들이 만들어지는데, 이, 이 부분에 대해서 철저하게 조사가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국민들도 관심을 갖고 지켜봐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이 사용자들, 네, 회사 측에서 근로자들에게 억압을 하거나 부당한 대우를 하는 것도 잘못이지만, 네, 이렇게 노조가 에, 건설사 에, 등을 통해서 또 각종 권력을 행사하면서 돈을 뜯는 행위 또한 용납될 수 없는 부분이다. 우리 사회는 정당보조금부터 폐지하고 시민사회단체 지원금 국민들한테 직접 국민 권익금으로 나눠줘야 되고, 우리 사회의 정치, 종교, 사회, 교육 모든 전 분야에 대한 전수조사를 통해서 이 고인물이 썩은 곳이 없는가를 명확하게 밝혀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